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음 주에 칸 영화제를 가게 되어서 제 작년 칸 영화제 experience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제가 작년에 칸느를 이제 케어링과 함께 알렉산더 맥퀸이랑 참석하게 됐는데, 맥퀸과 함께하는 칸느 스케줄의 첫 일정이 이제 레드카펫이었거든요. 저한테 소중한 레드카펫이었어가지고 제가 그냥 아예 카펫 그 자체가 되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카펫이랑 동일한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튀면서 안 튀었던 것 같고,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맥퀸과의 experience로 안전하면서도 이렇게 elegant한 걸 고르지 않았나, 잘하지 않았나. <laughs> 칸느는 어떻게 보면은 이 상영회라고 거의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진짜 그냥 되게 비싼 영화 티켓이거든요. 들어가면은 정말 영화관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를 다들 입고 영화관 자리에 다 낑겨 들어가야 되니까 드레스 이렇게 <laughs> 삐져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입고 매드맥스를 봤어요. 매드맥스를 봐가지고 여기 뒤에가 더 하얗게 됐어요. 3시간짜리 영화잖아요. <laughs> 그래서 복구가 안 될 정도로 쭈글쭈글해져가지고, 이게 벨벳이어서 거의 그냥 이렇게 눌린 아이들은 복구를 못해요. 벨벳은 이렇게 눌리면 복구가 안 되고, 제가 이 영화를 끝까지 본 것만으로 칭찬을 받고 싶어요. 케어링에서 부탁했거든요. 1시간은 앉아있어줘라. 다들 일찍 나가니까. 그리고 신발은 제가 맥퀸 신발을 맞춰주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맥퀸이랑 같이 카펫을 가니까 이제 제 딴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맥퀸을 하고 싶어서 맥퀸 주얼리랑 맥퀸 신발을 다 보다가 그게 너무 좀 패션위크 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그래도 이제 케어링이니까 생로랑이기도 하고 이제 이게 커튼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PVC라서 신었을 때는 여기가 보이질 않고 여기처럼 draping이 있는 것처럼 돼 있어서 같이 신었을 때 너무 매력이 있었고, 카펫을 위해 산 신발이 아닌데 이 카펫에 게시하게 되어서 되게 신기했어요. 원래 안 그런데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깔끔하고 싶은 욕심이 드는데 이때 딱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귀걸이도 그냥 마지막에 생각했던 게 빨갛고 싶으니까 그냥 루비 찾아볼까 했는데 우연히 <laughs> 이렇게 제 인생이 이렇게 슉 떨어진 거예요, 얘가. 그래서 <laughs> 저는 약간 그런 운명 믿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게 호텔에서 바로 밑에 층에 이제 프레드가 있었는데 제가 카페 가기 전날까지 DP에 없었어요. 없다가 갑자기 디스플레이에 있길래 뭔가 저한테 얘기를 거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운명을 믿는데 얘가 운명처럼 이제 저의 인생에 찾아왔어요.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드레스는 제 인스타에 잘 올리지도 않는 사람인데 한 3번 올렸나? 그 정도로 저의 인생인데 이게 바로 사라 버튼의 은퇴작입니다. 사라 버튼이 알렉산더 맥퀸 수석 디자이너로서 이제 마지막으로 만든 드레스이고요. 알렉산더 맥퀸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물론 알렉산더 맥퀸이 그 브랜드를 시작했지만 사라가 헤리티지를 여태까지 끌고 왔거든요. 사라는 자기가 작업하는 사람들과 교류 그리고 접목 이런 거를 안 하는 걸로 되게 되게 유명하고 드레스를 만드는데 오케이를 해준 사람이 3명밖에 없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케이트 미들튼이고 심지어 맥퀸 갔을 때 제가 되게 놀랐던 게 뭐 입냐고 본사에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우리는 쇼 오는 고객님들이 뭐 입는지 안다. 안 겹치게끔 우리가 다 안다 해서 정말 옷에만 집중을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느꼈고 저는 제 결혼식만큼에는 진짜 나보다 옷을 더 신경 쓰는 사람이 제 옷을 만들었으면 했어요. 그게 제 눈에는 이제 사라라고 느껴서 어린 마음에는 정말 장난으로 저는 사라의 드레스를 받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던 그런 사람인데 근데 이제 사라 버튼이 은퇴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저는 진짜 너무 많이 오열을 하고 진짜 그 당시에는 이제 맥퀸이한테 사라질 것만 같아 저한테 그 브랜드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쇼를 제가 진짜 심오하게 되게 집중해서 봤는데 쇼를 볼 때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드레스가 내려오면 전 사진을 찍어놔요. 이거를 그 다음날 가서 이거 보여줘라 해가지고 이제 봐야 되니까 유일하게 찍어놓지 않은 드레스인 거예요. 아니, 않은 드레스인데 근데 이거를 제가 들어가자마자 보고 여태까지 말한 거 다 지워라. 이거를 해야 된다. 나는 이거가 없으면 안 된다. 저는 이 드레스가 왜 좋았냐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은퇴작이라는 거는 그 브랜드의 헤리티지 딱 그 드레스를 봤을 때 아, 이건 그 브랜드밖에 못한다 하는 그런 작품을 골라야 제 마음에 좀 괜찮을 것 같았는데 이 드레스가 바로 딱 그거예요. 이제 맥퀸이 원래 사람의 몸을 해부학적으로 자수를 하고 사람의 몸을 예술로 표현하는 그게 맥퀸의 장점이었고 그리고 tailoring, 그 몸에 잘 맞게 해서 사라의 그 여리여리한 그 선이 보이는 그런 드레스 에다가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모델이 금발 백인 모델이 입고 이걸 빨강 신발을 신고 내려왔는데 저는 이 드레스를 보고 되게 동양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물론 가까이서 보면은 사람의 신체고 뭐고 하지만은 이게 되게 멀리서 본다면은 되게 동양화 같은 그런 자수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의도된 거와 완전 다른 느낌을 내 걸로 만들 수 있겠구나라고 제가 이걸 느껴서 이것만 내 걸로 만들 수 있겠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눈에 보기에 더 예뻐도 제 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너무 원한다라고 그날 이제 얘기를 하고 나왔어요. 사라가 이제 의향이 있다, 이거를 줄 의향이 있다. 맥퀸에서 우리는 이걸 너한테 줄 의향이 있는데 이게 너무 가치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은퇴작이잖아요. 두 개를 세 개를 만들면 의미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모델이 입은 그 드레스 그거를 저한테 이제 맞출 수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그럴 거면 태워버리라고 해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나는 그러니까 예술 작품을 훼손할 바에 안 하겠다 했는데 제 몸에 그 치수를 재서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주겠다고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전 세계에 진짜 딱 3명만 들어간 아틀리에 와서 그때 제 몸 치수를 재고 이 자수 없는 이 슬립부터 이제 처음부터 제작을 한 거죠. 근데 그 아틀리에를 갔을 때부터 그냥 저는 진짜 소원을 이룬 것 같아서 그 준비하는 한 5달이 저한테 진짜 제일 행복했던 기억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중요한 피스를 얻어냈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피스를 제가 이제 타냈으니까 제 입장에서 이거를 아무데나 입고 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저한테도 아깝지만은 이게 사라한테도 예의가 아니라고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는 이제 맥퀸한테 내가 너네의 행사에 나는 입고 가고 싶다. 왜냐면은 이제 제가 들어갔을 때 이거 사라의 드레스 아니야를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 입고 싶은 욕심이 컸고, 그 욕심을 알아봐줘서 Women in Motion이라고 이제 케어링에서 주최하는 시상식 같은 느낌인데 여성 리더들만 이제 초대를 하는 그런 자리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나도 여성 리더를 하고 싶다. Client ambassador로서 이제 제가 뭐 넷플릭스 촬영도 하고 뭐 이런 것도 하고 하면서 이제 패션 업계에서 이런 길을 걸으려는 사람은 없으니 나도 이거의 시초이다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되게 좋게 받아주셔가지고 Women in Motion에 초대를 받아서 그때 정말 너무너무너무 대단한 분들과 이제 한 자리에 이제 있었는데 이 드레스 사라 거 아니냐 하면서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 드레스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예요. 왜냐면은 맥퀸이 또 한 가지 뭐가 유명하냐면은 이미 있는 디자인에 바꾸는 거를 절대 안 해주는 그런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이름을 넣어달라고 했는데 너무 쿨하게 어디다 넣어줄까? 하면서 제가 손에 넣어달라 했더니 진짜 여기 이름을 넣어줘서 여기 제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드레스는 이제 사라와 함께 항상 회자될 드레스인데 그런 역사의 한 모먼트에 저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Women in Motion을 간다는 걸 알고 나서는 이제 행사이고 이제 가방이 필요하게 돼가지고 드레스와 맞추기 위해서 정확히 똑같이 제가 이걸 들었을 때 손이랑 이름이 똑같이 나타날 수 있게끔 가방에도 이제 자수를 추가해 주셔가지고 가방도 이제 저희가 같이 만나가지고 어떤 가죽, 어떤 색깔 이것도 저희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골드를 할지 실버를 할지도 고민을 많이 했었고 제 퍼스널 컬러가 실버인 걸 알기 전까지는 저는 무조건 골드를 갔기 때문에 <laughs> 그랬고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고 제가 칸느 맥퀸 역사상 첫 참석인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라는 거를 제가 자랑하고 싶었던 게 다른 나라에서도 다 이거를 원했는데 이제 제가 가서 우리가 되게 유명해진 계기가 됐기 때문에 저는 되게 이걸 한국식으로 풀고 싶었고 잘 보시면 여기가 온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입술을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헤어 언니가 엑스트라를 좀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돌리고 밑에 댕기처럼 내려와 있으면 예쁠 것 같다 해가지고 얘를 이제 밑에 머리에다가 이렇게 넣었었던 거예요. 신발은 얘도 스토리가 좀 있는데 요거는 원래 런웨이에서 이 신발을 이제 빨강색으로 나왔고 지금 ready-to-wear store에서도 다 팔고 있어요. 근데 이 색깔은 안 나왔었던 색깔인데 저는 이 드레스에 이제 시선이 다 꽂혔으면 했고 신발이 나왔는데 사실 저는 신발에 이상이 있는 줄을 몰랐는데 열어보기도 전에 저한테 이거는 맞는 신발이 아니다. 우리가 너한테 만들어주고 싶었던 신발이 아니다. 시간이 없으니 하나는 보내주는데 제대로 된 거를 깐느로 보내놓겠다 하셔가지고 카메라도 잡히죠? 살짝 보이죠? 제 색깔이랑 좀 떨어지게 살짝 노랗게 만들었어요. 아주 미묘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 좋게 신발이 두 켤레가 된 거죠? <laughs> 사라를 만나는 그날 이 신발을 들고 가서 사인을 받을 겁니다. 제가 작년에 보다시피 다 빨갛고 강렬함으로 갔으니 이번 년은 이제 반대로 예쁘려고요. 이제 그냥 카페, 그냥 공주하고 싶어서 브랜드에 제한되지 않고 제가 생각했을 때 아, 레드카펫을 섰을 때 난 뭐를 입고 싶나? 를 생각해서 골랐어요. 아직까지 보여드릴 수 없지만은 이번에는 맥퀸이 참석을 안 하는데도 이제 제가 작년에 잘했나 봐요. 다시 이제 오라고 연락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부쉐론이랑 같이 가게 됐는데 노련미 뿜뿜 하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다음 주 칸느 기대해주세요.